오늘부터 나도 유튜버. 오늘부터 유튜버입니다.
나 이거 안 된다.
몽골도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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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출발! 맛있어?
잘 먹었어. 응, 맛있어. 돈 많이 넣었어 아니야?
안 맛있어?
응.
그 집에서?
응. 네?
남편이.
그럼 선영이도 부자는 알아.
뭐야? 이거 작아 보이지?
난 큰다 이거. 봐라, 손바닥보다 큰.
근데 약간 깁스처럼 보인다.
부목이네. 그래.
저런 붙이는 게 좋다.
안 들어간대요. <laughs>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. 아, 이건 빼서 삐들어 먹을 그냥.
속옷. 갖고 갈 거야?
<laughs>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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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경.
수경이요. 뉴 블랙 제로.
아, 수경이 왜?
탱탱 말차.
빼째.
동행들이랑 먹으려고 샀어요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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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써있지 우리 오클리 거든?
오클리 샀어요.
들고 왔죠?
들고 왔죠?
오, 엄청 가볍습니다.
오, 잘 어울리네.
오, 잘 어울린다.
원래 써봐야 되는데 안 날.
아니 내가 아, 끝.
상상 간다.
계속 눈 튀갔는데 마침 면세 딱, 아, 자랑 안 했는데.
뭐
카메라에 자랑 안 했는데.
뭘? <laughs> 이미 다 찍혀있어.
뽀삐 뽀삐 뽀삐. 몽골에 도착을 했습니다.
그부터 하면 되지.
오늘부터 나도 유튜버. 오늘부터 유튜버입니다. 지금 일본으로 나온 소감이.
하지메 하지메.
아이씨.
치치치.
호타.
히토츠 히토츠 히토츠.
아 참. 놀래라. 공항 2층이 노숙하는 곳. 벌써 사람들이 점령을 하고. 여기도 나쁘지 않은데. 와. 아자아자 화이팅! 것 같은. 뽀비 뽀비. 아 따가. 맨날 쓰는 거. 내꺼.
나의 엄마다.
비비양.
찍히라고. 케이스가 있네.
예쁘죠? 두 통째다. 이거 100ml인데. 더워.
나도 지금 더워.
밖에 나가면 개추운 거 아니야?
턱 없애주는 거. 대박.
저는
어머, 빵. 난 빵, 에그타르트. <laughs> 소주 안주. 없네. 니보 모르나, 과일. 없는 게 없네. 아, 귀여워. 야, 낙타 여기 있다. English. <laughs> 명예 미국인.
마 엔터. 나 안 돼. 아, 엔터. 아이씨. Withdrawal. 2만 15,000 어쩔? 10만. Trade and Development Bank card transaction fee. 응? 뭐라는 거지? Print receipt 아니야? 돈이다 돈.
나 이거 안 된다.
몽골돈.
이제 계산이 이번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그 사람은 이제 빠이라, 빠이라.
마이라님 안녕하세요.
이거 뭐 우리 이제 계산 이제 한국어도 잘 하시고 있다.
네?
아, 예, 한국어 아신다고요?
아, 아신다고 한국어.
우리 시간밖에 없습니다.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
Let's go. 분명 무거웠는데. 아, 추워. 아, 근데 이 공기가 너무 좋아.
또 시작. 또 시작.
코가 시려워. 발이 시려워. 와, 연예인이다. <laughs> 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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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
절망편 아니야 이거? 여행 절망편.
아, 춥다.
근데 따뜻하긴 하겠다 이렇게 붙어있으니까.
긍정적이신데요. <laughs> 자꾸 인사.
인플루언서의 덕목 아닌겨. 밥 먹을 때도 인사.
진짜 안 나온다.
나중에 아니 세 분 괜찮으세요? 너무 좁아 보이는데. 어떡해.
옷 우리로서 어떡해.
하하.
5시간 괜찮으시겠어요?
아무 말이 없어.
근데 2시간에 한 번씩 그거 휴게소 간다니까 비행기보단 나을 것 같은데.
ингэж хоёр тавьж байгаад.
아니야, 반짝이는 건 목성이랬어요.
반짝이는 건 나야.
아씨.
출발! 아닌데 단.